안녕하세요. 오늘 우리 잡학TV는 모쏠 탈출학의 일환으로 외로움과 고독감에 대한 화제를 가지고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크리스마스가 들어있는 연말연시가 되면 싱글인 사람은 외로움을 많이 타게 됩니다. 사회적 동물인 사람은 혼자일 경우 대부분 고독을 느끼게 되고 그 고독감에서 오는 외로움으로 고통스럽다고 합니다. 사람은 몇백만 년 동안 무리를 지어 살아왔는데 그 무리에서 왕따를 당하거나 쫓겨나게 되면 결국 죽음밖에 남지 않으니 고독감이나 외로움을 싫어하고 기피하는 쪽으로 발달해왔습니다. 최근 연구에 의하면 고독감은 흡연보다 나쁘다는 것이 밝혀졌는데요. 현대사회에서의 고독감은 뭘까요? 사람이 행복을 느끼는 과정을 보면 호르몬 때문이라고 알려졌는데요. 건강의 행복인 세로토닌 행복과 연결과 애정의 행복인 옥시토신 행복, 돈이나 성공의 행복인 도파민 행복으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고독과 외로움은 옥시토신과 연관이 되겠군요. 옥시토신 행복은 사람과 사람의 연결과 거기서 파생되는 사랑인데요. 사회생활 중 사랑하는 사람과의 연애나 가족의, 파트너와의 사랑이나 우정, 또 동료의식이나 애완동물, 애완식물 등 사랑은 모든 것이 다 포함됩니다. 또 친절과 감사도 이 옥시토신 분비를 유도하는데요. 옥시토신이 분비되지 않는 사람은 아까 말했듯이 건강에 매우 해롭습니다. 옥시토신 분비가 적은 사람은 다른 사람들보다 수명이 단축됩니다. 옥시토신이 나오지 않는다는 건 그 사람이 고독하다는 말이 되겠지요? 흡연은 건강의 적으로 나라에서 운영하는 보건소에서 흡연자들에게 금연 캠페인 하죠. 이 고독은 이렇게 돈 들여서 끊게 만드는 흡연과 비슷하게 해롭거나 더 나쁘다는 연구 논문이 나왔답니다. 과음보다 2배나 사망 확률이 높아지고 운동 부족이나 비만의 3배 이상 건강에 해롭다고 합니다. 그럼 이 고독감이나 외로움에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할까요? 그 대처 방법은 사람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렇게 하면 된다는 정답이 없다는 게 문제인데요.
그래서 외로움 때문에 나쁜 행동을 할 수 있는 것이 사람밖에 없는데요. 하지만 고독감이나 외로움을 극복하려면 이것들이 무조건 나쁘다고 생각을 하면 안 된다는 건 전문가들이 똑같이 의견을 냈다고 하는군요. 어차피 사람의 유전자에는 고독이나 외로움을 싫어하는 성질이 들어있는데 무조건 나쁘다고 생각을 해서 마음먹은 대로 잘 풀린다면 몰라도 그렇지 않다면 엉뚱한 생각도 할 수 있는 거 역시 인간이니까요. 고독과 외로움을 경험한 사람이 다른 사람과의 연결이나 사랑의 중요함을 알지 않겠습니까? 그런 걸 모른다면 이래도 그만 저래도 그만이라고 생각할 테니까요. 그래서 외로움을 경험하면 깨닫는 것도 많을 거고요. 어찌되었든 이 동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고독감이나 외로움을 느껴 고통스럽다고 생각을 하시고 계시니 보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든 한번 극복한 다른 사람들의 경험 같은 것을 들어보시고 본인도 적용할 수 있다면 적용해보시면 쉽게 해결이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걸 보시는 시청자님이 생각하시는 고독감은 뭔가요? 주변에 친구가 없으면 고독하다고요? 하지만 본인 옆에 친구나 지인이 많아도 외롭다고 하는 사람이 있다는 건 아시는지요? 그러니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고독이란 사람마다 다를 수 있으니 정답을 알려드리기 힘들다는 핑계를 대고 시작할게요. 사람에 따라 고독감이 다르다는 건 그 고독감이란 단어를 받아들이는 감각이나 생각이 다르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러니 열린 마음가짐이라면 고독감에 고통스러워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사람이 진화하는 과정에서 DNA에는 혼자 떨어져 있으면 생존 확률이 떨어진다는 거. 그래서 어떻게든 사회의 일원이 되어야 장수한다는 걸 깨닫게 되어 혼자가 되면 스스로 위험성을 지적하는 본능이라는 것이 발동한다는 겁니다. 그 본능이라는 것이 혼자 있으면 고독감을 느끼고 그에 따른 외로움으로 혼자 있는 것이 고통스러워지는 거죠. 이건 뇌의 신경세포 중 고독을 담당하는 세포가 활성화되기 때문에 느끼게 되는 건데요. 하지만 과거와 현재는 모든 것이 변했기 때문에 그 세포의 활성화는 생명에 영향을 줄 리 없는데도 수백만 년 동안 진화하는 과정에서 DNA에 새겨진 것이 바뀌지 않아 오동작으로 고통스러워하는 거래요.
그러니 고독감을 느낀다는 건 현재는 불필요한 감정일 수 있다는 말이 되는군요. 옛날처럼 혼자서 행동한다면 생명의 위협을 느낄 수도 있겠지만 요즘 우리나라에서 혼자라고 생명의 위협을 느낄 일이 없을 테니까요. 그러니 그런 감정이 생기더라도 특별히 주의할 필요가 없겠지요. 즉, 자기 감정을 스스로 난 위험하지 않다고 깨닫게 만들면 고통에 빠지지 않는다는 거죠. 본능이라 쉽지는 않겠지만요. 혼자 있을 때 외로움을 느낀다면 그건 뇌신경세포의 오동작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주변에 타인이 있다고 본인이 행복해진다는 보장은 없거든요. 아니라면 타인과 싸울 일이 없을 것이고 결혼한 커플이 이혼하는 일은 절대 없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혼자 있어서 외롭다고 하는 건 본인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는 말이고 그 생각이 진리나 정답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 반대로 혼자서 뭔가를 해야 되는데 다른 사람들 때문에 하기 싫은 일을 해야 한다면 행복할까요? 외로워서 참기 힘들어질 때 그런 비교를 스스로 해보세요. 행복의 기준은 본인 마음에 있듯이 고독의 기준 역시 본인 마음속에 있는 겁니다. 혼자서 뭔가를 해서 행복하다고 느낄 때 고독하다거나 외롭다는 생각이 들까요? 그럴 일은 없을 거예요. 그러니 고독해지기 전이나 고독해지면 혼자서 즐길 수 있는 행복해지는 일을 한번 찾아보세요. 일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고독하지 않으면 출세하기 힘들어질 겁니다. 출세하고 발전을 하려면 어떤 일이든 깊게 생각하고 연구를 해야 할 건데요. 항상 주변에서 불러내어 술 마시고 놀고 하면 그런 걸 할 수 있을까요? 고독해야 자기 발전이 가능하다는 말이 되지 않겠습니까? 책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책 읽고 싶을 때 누가 자꾸 말 걸어온다면 책을 여유롭게 즐길 수 있을까요? 아니겠죠? 그러니 혼자 있을 때나 가능한 일을 미리 미리 해두세요. 그러면 고독 같은 것은 감히 넘보지 못할 거예요. 다른 사람이 옆에 있을 때만 행복하다고 느낀다면 그건 자기 행복을 타인에게 맡기는 것이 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누가 옆에 없을 때만 고독을 느끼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외국 증권회사 연구소에서 20대에서 80대까지 남자 여자 2200명을 상대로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20대에서 30대는 반수 이상이 누가 옆에 있어도 외로움을 느꼈다고 합니다. 그러니 본인이 외롭다는 마음이 든다고 그것이 자기 혼자만의 이상한 일이라거나 잘못되었다고 생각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20, 30대 직장인 여성 70%도 누가 있거나 없거나를 떠나 외로움을 느낀 적이 있다고 하는 데이터도 있습니다. 고독을 예방하려면 한 곳에만 몰빵하면 안 됩니다. 베프를 만들 때도 한 사람만이 아니라 서너 사람 만들어야 하고, 무슨 동호회나 커뮤니티에 가입하더라도 한 곳이 아니라 두세 곳 이상 소속되도록 하세요. 대부분 외롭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본인의 가치를 인정받지 못해서 그러는 경우가 많은데요. 누구에게 인정받으려고 하지 마시고 스스로 인정받을 일을 찾아보세요. 아무것도 없다면 앱이나 주변 동사무소 같은 데를 통해서라도 자원봉사 할 만한 곳에 가보시면 스스로에게 가치를 줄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주변의 누구에게든 항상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시고요. 고독하거나 외로워서 정말 힘들다면 주변의 지인에게 그 고민을 털어놓고 말을 해보시던가요. 아니면 상담센터 같은 데를 통해서 가지고 있는 외로운 마음을 이야기해보세요. 이걸로 어느 정도 고독한 마음이나 외로움이 줄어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본인에게는 안 통해도 다른 외로운 사람에게는 통할 수 있으니 이 콘텐츠를 널리 공유를 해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더 좋은 잡학으로 찾아뵐게요. 그리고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사랑해요. 고맙습니다.